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 봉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간절한 회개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하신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징계를 선택하게 하신 것입니다. 첫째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다윗의, 다윗의 회개에 응답하셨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십 절에서 자신이 여호와께 큰 죄를 범하였다고 자백하였습니다. 그리고 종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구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여호와께서 응답하십니다. 갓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으로 응답하셨습니다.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대언자 갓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범죄한 죄인이기 때문에 다윗을 만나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친밀하신 하나님께서 죄인 다윗을 만나지 않으셨습니다. 참으로 냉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징계 중에 하나는 직접 만나, 말씀하시지 않은 것이, 아니하는 것입니다. 직접 말씀하시지 아니하는 것도 하나님의 징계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갓 선지자에게 너는 가서 다윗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였습니다. 그러나 응답은 선지자를 통하여 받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세 가지 중 하나를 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용서해 주신다는 응답 대신에 징계받을 방식을 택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용서를, 용서는 받겠지만 <clears throat> 징계는 피할 수 없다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다윗을 엄하게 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용서 대신 일단 징계를 받으라는 엄정함입니다. 하나님은 성숙한 성도를 엄중하게 다루십니다. 여호와께서 세 종류의 징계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첫째는 칠 년 기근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감당해야 하는 고통입니다. 둘째는 다윗의 원수에게 쫓겨 삼 개월 동안 도망다니는 것입니다. 다윗 개인이 감당하면 되는 일입니다. 어, 셋째는 삼 일 동안 전염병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게 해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떤 것을 고를 수 있습니까? 그냥 지나가는 길은 없었습니다. 반드시 죄에 대해서 징계를 받아야 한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피할 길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지도자의 실수를 엄정하게 다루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통해서 깨닫습니다. 지도자의 범죄는 자신과 공동체 모두에게 엄정한 징계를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지도자는 실수하지 않도록 삼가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루를 삽니다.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삶의 현장에서 주변에 있는 성도들 뿐만 아니고 또 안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영적 지도자입니다. 그들을 하나님께 이끌어주고 또 같은 성도끼리는 하나님께 이끌어주는, 하나님을 보게 하는 그런, 어, 하는 길로 인도해주는 그런 리더, 영적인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실수에 대해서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엄정하게 다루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께서 세운 영적 지도자답게 또 저 자신도 영적 지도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실족하지 않도록 말씀대로 따라가고 순종하는 삶을 살고자 다짐합니다. 또 우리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말씀대로 살아서 실수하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